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영어의 아리쌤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장마가 시작됐죠? 그래서 날씨에 대한 표현들 준비해 봤는데요. 주로 여름에 사용할 수 있는 단어와 표현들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들이 비와 연관된 단어들이 많아서 우선 장마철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장마철이라는 단어는 장마를 뜻하는 monsoon 이란 단어와 계절을 뜻하는 season 이 단어가 같이 나와서 장마 계절, 장마철이라는 의미가 돼요. M O N 보시고 S O O N 이렇게 같이 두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단어가 길다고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음과 모음 항상 같이 짝꿍을 이뤄서 소리가 난다고 했으니까 자음과 모음 잘 찾아주시면 돼요. 자음과 모음 찾으실 때 M O 보시면 뒤에 N과 S가 오잖아요. 그러면 마에서 N이 만 이렇게 같이 짝꿍을 이루는 한 덩어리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S O O N 하면 soon 이렇게 길게 장모음 소리 내서 monsoon 이렇게 발음하시고 뒤에 S E A 한 덩어리로 보시면 sea 저희 바다를 뜻하는 sea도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뒤에 S O N만 보면 원래 son 아들을 뜻하는 단어여서 sea son 하실 것 같지만 이건 season입니다. 그래서 monsoon season 하면 장마철이라는 의미가 돼요. 두 번 해보실까요? Monsoon season, monsoon season. 잘하셨습니다. 요즘에 비 오려고 막 습했었잖아요. 날이 덥고 습할 때 표현하는 단어들이 있는데 M U G G Y 이 단어는 보시면 M은 M 소리 나고 U는 어, 어 발음 나죠. 그리고 G, G 같이 오면 한 번만 소리 내면 돼요. 자음이 두 개가 겹쳐서 올 때는 한 번만 소리 내세요. 그래서 G, G 그리고 Y는 E 발음 나서 muggy, muggy. 꼭 무슨 누구한테 먹이를 주다 할 때 그 muggy 같죠? 그래서 muggy 하시면 이 muggy가 후덥지근한, 후텁지근한 이런 의미예요. 제가 이번에 영어 단어 이 발음기호 찾다가 찾다 보니까 후덥지근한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후텁지근한이 표준어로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국말 새로 배웠습니다. 후덥지근한도 되고 후텁지근한도 되고 둘 다 된다고 그래요. 근데 후텁지근하다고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어서 어, 새롭더라고요. 알고 계신 분이 있으셨나요? 어, 저는 몰랐습니다. 항상 후덥지근해 이렇게만 얘기했죠.
그래서 후텁지근한이라는 우리나라 단어도 있다고 한국말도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muggy는 후덥지근한 이런 의미고요. 같은 말로 비슷하게 쓰이는 단어가 humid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H U M I D 하면 H는 흐, 흐 소리 나고 U는 U 이렇게 발음 나요. 같이 알파벳 이름처럼. 그리고 M I D 하면 mid, mid. 그래서 humid, humid 하면 습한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muggy 아니면 humid 하면은 아주 습하고 더울 때, 후덥지근할 때, 그럴 때 쓰시면 돼요. 지금 장마 시작할 때 음, 날씨 삼십 도 막 넘어가는데 비가 오거나 비 오기 전에 전조 증상으로 되게 후덥지근할 때 있죠. 그럴 때 쓰실 수 있는 말이에요. Muggy, humid 두 번씩 해보실게요. Muggy, muggy, humid, humid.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는 G L O O M Y 이고요. G L 많이 봤네요. 이거 이중장음편에서 저희 배웠었죠. 글, 글 이 소리 나죠? 글와 뒤에 O, O 왔어요. 아까 monsoon 할 때 soon, O, O 장모음 소리 났었죠. 그래서 우 소리 나고 M Y만 보면 원래 my 하고 싶지만 이거는 끝에 왔기 때문에 me, me 이렇게 발음해 주셔서 gloomy, gloomy 이런 단어입니다. Gloomy 하면 되게 어둑어둑하고 음울하고 좀 음침하고 그럴 때 저희 gloomy라고 써요. 이거 형용사로 어둑어둑한, 음울한 이런 의미가 되고요. 요런 날 그때 gloomy라고 해요. 좀 더 나아가서 우울한 이런 의미도 일맥상통이 돼요. 곁다리로 한번 배워보실게요. 밑에 D E 나왔는데 D 발음해 주시면 되고 P R, J, pr, pr 이렇게 발음하시고 E는 에 소리 나죠? 그리고 S S I N G는 sing 해서 depressing, depressing 하면 우울한 이런 단어가 됩니다. It's depressing 하면 어 되게 우울해. 그래서 I'm depressed. 나 우울해 이런 뜻이 되거든요. Gloomy, depressing 두 번씩 해보실게요. Gloomy, gloomy, depressing, depressing. 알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날씨편 첫 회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단어들 알려드릴 때 rain이란 단어를 저희가 배웠었어요. 그때는 이 rain, R A I 이라는 단어에 끝에 y만 붙여서 비가 오는 이라는 단어를 배웠었는데 오늘은 그 rain, 비 아니면 비가 오다 라는 단어 뒤에 ing를 붙여서 비가 내리고 있는 이라는 이런 단어가 됩니다. 주로 ing가 붙는 단어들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인 그때 상황을 갖다가 나타내는 단어들이 많아요. 주로 형용사로 쓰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보통 raining하고 rainy는 둘이 다르게 쓰이진 않아요. 비슷하게 쓰이긴 하지만 It's raining outside 하면 지금 현재 밖에 비가 막 오고 있는 상황, 그럴 때 It's raining outside 쓸 수 있고 It's rainy today 하면 오늘 비 오는 날이야. 비가 전반적으로 지금 오고 있는데 잠깐 멈출 수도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다 비가 오는 날일 때 It's rainy today, It's rainy outside 이렇게 쓸 수 있어요. Raining과 rainy 두 번씩 해보실게요. Raining, raining, rainy, rainy. 잘했습니다. 이번엔 D R I Z Z L E 이 단어인데요. D R I 같은 경우에 저희 dri, dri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 Z Z 자음 두 번 왔으니까 한 번만 발음하시면 되죠. Z 혓바닥 간질간질 Z 발음하시고 끝에 L 발음으로 마무리 z, z 하셔서 drizzle, drizzle 하면 동사로 비가 포슬포슬 내리다 이런 meaning이에요. 뿐만이 아니라 저희 요리 같은 거 할 때도 뭔가 샐러드 드레싱을 위에 살짝 뿌린다거나 식초를 뿌린다거나 보슬보슬 살짝 스르륵 뿌릴 때 그때 drizzle 쓰거든요. 그럴 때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도 ing를 붙여주면 drizzling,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 이란 형용사로 바뀌어서 쓸 수 있어요. 나중에 제가 문법 시간에 현재 진행이라는 거 알려드릴 텐데 지금 현재 진행을 쓸 때 동사 뒤에 ing 붙이거든요. 근데 그때 ing 붙일 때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이런 형용사로 생각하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drizzle 같은 경우에는 e로 끝났기 때문에 e를 떼고 ing를 붙였어요. 왜냐하면 모음인 e 뒤에 또 모음인 i가 오면 모음 모음 충돌하니까 주로 e가 끝에 끝날 때는 띄워주고 그리고 ing 붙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drizzling, drizzle 단어 알아두세요. 스펠링도. 그래서 이렇게 보슬보슬 비가 내릴 때, 촉촉하게 내릴 때 그때 drizzling 이라고 씁니다. Drizzle, drizzling 두 번씩 해보실까요? Drizzle, drizzle, Drizzling, drizzling. 잘하셨습니다. 지금 비가 이렇게 포슬포슬 내리는 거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이 이 단어인데요. 지금 S P R 이렇게 자음이 세 개나 연달아 왔죠. 저희 예전에 spring, 봄이라는 단어, 샘물, 봄, 그리고 용수철인 스프링 그거 배울 때 배웠던 S P R 이겁니다. 비슷해요. 끝에 G만 아니고 G 대신 K L E가 온 것 뿐이에요. 지금 그거 참고하시라고 링크 달아드릴게요. 다의어 편에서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S P 하면 sp, sp 이렇게 발음하시죠? R은 R, R 소리 나고 I N 하면 ing, G가 오진 않았지만 ing 소리로 해주시고 K L E는 끄, 끄 이렇게 발음하셔서 sprinkle, sprinkle. Sprinkle 같은 경우에 컵케이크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컵케이크 위에 이렇게 솔솔솔 예쁘게 막 이제 알록달록 뿌려져 있는 거 있죠. 그 sprinkle, 그 sprinkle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그 sprinkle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잔디밭 어디 밖에 나가실 때 보면은 미국은 집들이 다 하우스가 많아서 잔디에 물 줄 때 착착착착착 돌아가면서 그 물 뿌리는 스프링클러, 그게 여기 sprinkle이라는 단어에서 왔거든요. 뒤에 R만 붙여주면 돼요. 알파벳 R만 붙여주면 sprinkler 이라는 단어가 되는데 이 sprinkle 이라는 뿌리다 라는 단어에서 다 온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다도 ing를 붙여줄 건데 e로 끝났으니까 e는 떼주고 ing를 붙여주면 sprinkling, sprinkling 하면 비가 흩뿌려지는 비가 내리고 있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가랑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슬비, 가랑비 둘 다 아까 전에 drizzling, sprinkling 둘 다 가랑비나 이슬비가 내리고 있는 그런 단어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막 가랑비가 사락사락 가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 가랑비 내리는 그런 이미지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 Sprinkle, sprinkling 두 번씩 해보실게요. Sprinkle, sprinkle, sprinkling, sprinkling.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P O U R 이고요. 요거는 발음이 pour, pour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Pour 하면은 마구 쏟아질 때, 비가 지금 장마철이어가지고 오늘도 계속 비가 오던데 마구 쏟아질 때 그때 pour 이런 단어 씁니다. 요거는 동사로 마구 쏟아지다 고요. 여기다가도 ing 붙여주시면 형용사처럼 쓸 수 있어요. 형용사로는 억수같이 내리는, 마구 쏟아지는 이렇게 의미로 알고 계시면 되고 pouring, Pouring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그래서 비가 막 이렇게 쏟아지는 날 있죠. 그때 it's pouring 얘기하시면 돼요. Pour과 pouring 두 번씩 해보실게요. Pour, pour, pouring, pouring. 잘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단어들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문장은 날씨를 얘기할 때 앞에 it's 이 단어를 써가지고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무런 뜻은 없어요. 그냥 주어 자리에 it이라는 애를 써가지고 그냥 날씨가 어때요? 이런 말을 만들 때 그냥 앞에 it's 이렇게 붙여주거든요. 그래서 it's 뒤에 오늘 배운 형용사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뭐뭐하는으로 끝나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애들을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today는 오늘이라는 부사죠. 그래서 날씨가 오늘 어떻다라는 의미로 it's 삐리리 today. 그래서 그 삐리리 사이에 가운데 단어를 다 넣어줘 볼 거예요. 두 번씩 따라해 보실게요. 오늘 너무 후덥지근해요. 두 번씩 해보실게요. It's muggy today. It's muggy today. 오늘 너무 습해요. It's humid today. It's humid today. 오늘 너무 우중충해요. It's gloomy today. It's gloomy today. 오늘 비 오고 있어요. It's raining today. It's raining today. 오늘 비 와요. It's rainy today. It's rainy today. 비가 보슬보슬 오고 있어요. It's drizzling today. It's drizzling today. 비가 살짝살짝 오고 있어요. It's sprinkling today. It's sprinkling today. 비가 막 퍼붓고 있어요. It's pouring today. It's pouring today. 오늘은 저와 함께 날씨에 관련된 표현들 알아보셨습니다. 여름철과 장마철에 쓸 수 있는 단어와 그리고 문장들 알아보셨으니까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래요. 지금도 밖에 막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빗소리 막 들리는데 이럴 때 무슨 표현 쓴다 그랬죠? It's pouring today 이렇게 쓴다고 했죠? 그러니까 실생활에 적용해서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지난번에 어떤 분이 피드백을 주셔서 품사를 제가 표시를 하긴 했는데 오늘 배운 단어들 주로 다 형용사들이어서 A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A는 형용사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음번에 제가 품사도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빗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 좋은 모습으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